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놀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취미거리를 아주 특허적이고 지적으로 리뷰하는 Patently Play 유성원 변리사입니다.
유인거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또 자동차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유 대표님이 또 활약하실 그런 주제입니다.
네. 음. 네네네네. 네.
오늘 타이어에 관련된, 우리 계속 지금 타이어 얘기 조금 하고 있는데, 근데 오늘 뭐 타이어의 어떤 성능이나 이런 거보다는 타이어에 관련된 상표권 분쟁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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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네네.
자, 유 대표님은 한국 타이어하고 금호 타이어, 우리나라 이제 양대 타이어 회사인데 이 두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음, 네. 뭐 볼 것도 없이 저는 금호 타이어를 씁니다.
아, 그래요.
예.
어떤 이유에서?
뭐 타이어를 써봤을 때 뭐 여러 가지 뭐 성능적인 부분, 기능적인 부분 여러 가지 봤을 때 네, 금호 타이어가 훨씬 좋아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뭔가 좀 뭐 성분이 더 좀 좋은 게 들어가나요?
예, 일단은 금호 타이어가 천연 고무의 함유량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가 더 부드러워요.
음, 음,
부드럽다고 하는 거는 접지력도 더 좋고, 예, 그래서 예, 금호 타이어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단은 금호 타이어 그룹이 지금 이제 파산 신청 위기까지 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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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법정 관리 들어가고. 그 이유가 사실은 이제 뭐 경영을 방만하게 했거나 기업이 뭐 매출이 안 좋았거나 그런 이유가 아니라 회사는 타이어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음,
근데 생산 원가가 굉장히 비싸요.
음,
왜냐면 한국 타이어 아성을 뛰어넘기 위해서 사실은 금호 타이어의 혁신적인 어떤 기술력, 그다음에 어떤 재료들 이런 것도 더 훌륭하게 좋은 걸 많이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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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본 단가 자체가 금호 타이어가 더 비싸요.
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 정책상 한국 타이어랑 경쟁을 해야 되니까 한국 타이어랑 거의 가격이 비슷하게 나온 거예요.
음. 아하,
그래서 매년 영업이익 실적이 적자를 계속 갔던 거예요. 그게 누적되고 누적되고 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금호타이어가 법정 관리까지 들어가는 아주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안타까워요.
아하. 법정 관리. 예. 그렇구나.
예, 타이어 자체는 좋은데 반대로 타이어도 안 좋고 회사도 안 좋고 절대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리는 타이어가 있습니다.
음, 음.
뭘까요? <laughs> 아니요.
<laughs> 한국 타이어? 그러면?
한국 타이어보다 더 심한 타이어가 있어요.
뭔데, 뭔데?
<laughs> 넥센 타이어.
넥센 타이어.
<laughs> 예.
아, 그래요? 그건 진짜 최.
예, 저는 그거 끼면은 죽으려고 끼십니까? 그래요.
아, 진짜로?
<laughs> 예.
그렇게 안 좋아요?
타이어가 거의 뭐 수입차에 특히 독일차 브레이킹이 잘 되잖아요.
오,
또 가속 공격도 좋고 이런 차에 넥센 타이어를 낀다?
어, 네. 수입차에 넥센 타이어 끼는 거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
그렇죠.
예.
일단 OEM을 안 들어갔다는 이유는 뭔가요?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음.
예. 근데 꾸역꾸역 넥센 타이어를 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아, 싸구나.
싸다는 이유만으로. 예, 그냥 목숨을 걸고 타시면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지. 예. 아, 저는 타이어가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예. 아, 그럼요. 제일 중요하죠.
진짜 타이어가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코너링이라든가 가속, 정지 이런 데서 타이어가 어마어마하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차의 어떤 안정성, 성능 이런 거를 뒷받침해주고 또 그 성능을 100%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바로 타이어예요.
음, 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신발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발이 편해야지 건강과도 직결돼 있고, 옷이 편한 거랑 건강이랑 뭔 상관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별 연관성 없는데 신발은 굉장히 우리 사람의 몸에 있어서 직립보행하는 데 있어서 그 편안함, 신발이 제일 중요한 것처럼 차도 편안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멋진 비유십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넥슨은 개쓰레기, 한국타이어는 그것도 뭐 별 쓰레기, 금호타이어가 전 제일 낫다고 봐요.
<laughs> 중간? 괜찮다.
네, 그렇습니다.
3개 회사 중에서.
네.
자, 근데 오늘은 한국타이어 얘기를 하려고 해요.
네네네네.
한국타이어가 최근에 회사명을 바꿨습니다.
네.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왜요?
뭔가 이제 회사의 어떤 이미지와 브랜딩을 새롭게 하겠다라는 어떤 의도인 것 같아요.
어, 어,
그 타이어를 과감하게 떼면서 뭔가 자동차에 관련된 기술을 선도하는 이미지, 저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 하니까 뭔가 기술을 갖다가 선도하는 이미지 이런 걸 가겠다는 거지.
어, 음,
그러니까 타이어 이외에 뭔가를 또 하겠다는 그런 의도가 아닐까요?
음, 하겠다는?
예.
뭘 하겠다는 거야, 지들이. <laughs> 참나, 씨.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이라고 하는 이름이요.
<clears throat> 네. 음, 음,
사실은 이미 다른 회사가 이 한국 테크놀로지랑 똑같은 이름, 한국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있어요.
어허,
근데 뭐 이 회사가 작은 회사냐?
어, 오, 어,
아니야. 꽤 큰 회사예요. 한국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코스닥 상장사, 그 다음에 97년에 설립을 해서 2001년에 상장을 한 회사예요.
어, 어, 어이구.
뭐 우리나라 이런 전자제품 같은 것들 외국에서 수입해서 총판 같은 것들 많이 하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특히 샤오미, 예, 중국의 샤오미 제품을 갖다가 한국에서 수입해가지고 총판하는 그런 회사예요.
오, 총, 아, 상당히 규모가 있네요.
예. 예, 상당히 규모가 있고 또 이 회사가 2017년에는 자동차 전장 사업에 진출한다고 해서 2017년에 이제 자동차 전장 회사들을 인수하고 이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예, 예. 어, 음, 어허,
그러니까 사실은 이 한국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와 한국 타이어, 이제 이 한국 타이어가 이제 이름 바꾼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이 이제 하려고 하는 타이어 이외의 사업과 아무래도 겹치는 영역이 많겠죠.
음, 그러네요.
예, 이거는 거의 그냥 똑같은 이름을 쓰는 거라서 뭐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죠.
음, 당연하죠.
예, 저도 좀 왜 이렇게 했는지 이해가 안 돼요, 사실은.
이해 안 되시죠?
예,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이해가 돼요. 이 한국타이어 그룹의 상표 등록 출원을 담당한 대리 변리사 분이 일을 안 하셔서 그래요. 일을 안 하신 거야, 이거는.
<laughs> 아니, 거기 뭐 유능한 사람 쓰겠지. 대기업인데.
아니야. 이게 만약에 우리 유성원 변리사님을 만나셨으면은 이거는 검색을 해보니까 이런 상장사에 이런 한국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기존의 회사가 오래된 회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재고하셔야 될 것 같다. 이거는 등록 출원한다 하더라도 이건 안 될 거다 라고 처음부터 잘라주셨겠죠, 우리 유성원 변리사님은.
음. 예.
근데 유성원 변리사님을 안 만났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그런 거다. 좋은 결론인데.
어, 거의 뭐 100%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결론이 좀 아름답다.
<laughs>
하여튼 저는 조금 뭐 그런 측면도 있겠죠. 분명히 누군가는 이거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이유는 뭔가 법적인 소송 싸움에서 우리가 자금력도 되고 밀어붙이면 될 거다라고 하는 계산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자, 그런데 이 한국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도 작은 회사가 아니거든요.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샤오미 전자제품 총판도 하고 있고 건설 사업도 하고 있고 전장 부품 업체를 인수해갖고 자동차 전장 사업에 뛰어들 정도로 꽤 규모가 큰 상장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아니 뭐 어느 정도 똑같이 써야지 <laughs> 뭐 그냥 이름이 똑같은 회사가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당연히 상표권 침해, 사용금지, 가처분 뭐 이런 걸 이제 청구를 한 거예요. 소송을 걸었죠.
참 희한한 싸움이 됐네요.
네.
이건 사실은 객관적으로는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이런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 금전과 돈과 시간을 들여면서까지 법적 분쟁을 간다? 그 싸움을 한국타이어에서 걸었다? 우리 뭐 항상 지금 특허법이라던가 뭐 상표법 이런 거를 우리가 방송에서 이야기 말씀 나누면서 우리나라는 선출원주의 우선 국가란 말이에요. 선출원주의 국가란 말이죠. 아니 이거는 뭐 제가 비전문가인 저도 아는 사실인데 이거는 담당했던 대리 변리사라던가 아니면 회사의 어떤 담당 부서 직원이 이거를 고민을 안 했다? 안 한 게 아니고요. 이거는 깜빡하고 넘어간 거예요.
한국 타이어 쪽의 논리는 뭐냐면 한국이라고 하는 단어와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이런 쪽에서 다수 기업이 다 상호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누구나 쓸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도 쓸래. 뭐 이런 논리도 좀 들어있어요. 이건 독점적으로 한국 테크놀로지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건 조금 저는 억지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한국이라는 게 한국 무슨 무슨 테크놀로지가 될 수도 있고 테크놀로지가 쓴다고 하더라도 무슨 다른 이름이 있고 무슨 테크놀로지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한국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가 이미 있어. 근데 그거와 똑같은 한국 테크놀로지를 쓰겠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더 창피한 짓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법적인 검토를 좀 덜 했거나 뭔가 좀 잘못 계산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뭘 주장하냐면 한국 테크놀로지는 아까 건설 사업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대우조선해양의 건설 사업 부분을 갖다 인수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그 매출이 거의 90%인데 전장 사업은 얼마 되지도 않은 1%밖에 안 되는데 야, 니네는 전장 사업 하는 게 아니잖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막 주장을 한다. 아니 1%라도 어쨌든 사업을 영위하고 있잖아.
그럼.
뭐 몇 년 안 됐으니까 1%밖에 안 될 수 있지. 그러니까 그것도 좀 말도 안 되는 주장인 것 같고. 그래서 법원에서 가처분을 인용했어요. 그래서 한국 테크놀로지 이름 사용하지 마 라고 법원에 서울중앙지법에서 판결을 냈죠.
사용하지 마.
그러니까 이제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 이제 한국 타이어는 즉시 항고를 하고 이제 뭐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아직 결론은 나진 않은 상황입니다.
참 헛된 돈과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느낌에.
<laughs> 네.
왜 부질없는 짓을 하지?
네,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게 좀 어렵겠다. 누가 봐도 어려워 보이는데 판단을 했는지 HTG, 그러니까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에서 앞에만 알파벳을 따서 HTG로 또 사명을 예비로 만들어놨어.
아, 참 더 조잡스럽다.
<laughs> 그래서 HTG 한국, 뭐 HTG 주식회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두 개를 예비로 만들어놨더라고 보니까.
<laughs> 참.
그래서 여차하면 그걸로 쓰겠다.
그걸 만들어 놓은 대리 변리사는 난 참 내가 봤을 때는 유능하지 못하시다.
<laughs>
아, 우리 유성원 변리사는 만들었으면 더 좋은 혜안을 가지고서 했을 텐데 말이야.
아니, 뭐 하여튼 예. 그런 결론은, 예, 그런 결론들이 뭐 다수 있을 수 있는데.
안타깝네요. 네.
<laughs> 그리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한국타이어 쪽이 아마 법적 분쟁 계속 이어가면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 이 정치적인 이슈도 무시를 못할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정권 내에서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한국타이어가 MB 사돈 아니야, 사돈.
네. 아, 한국타이어라?
네.
아하.
MB랑 사돈이잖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번 정권에서 가만 놔두겠어. <laughs> 한국타이어를.
절대 절대 안 될 거라고 봐요.
네.
그런 합리적 의심을.
네.
아니, 그건 팩트이니까.
맞아요.
사돈 관계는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떤 정치적인 뭔가가 있는 거는 이제 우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근데 그건 팩트이니까 이번 정권은 좀 힘들어 보인다라는 게 우리 개인적인 소견이죠.
네, 그렇죠.
의견이죠, 그냥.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뭐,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하여간 뭐 오늘 그 한국타이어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요. 두 가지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
네.
아까 유 대표님이 내려주신 아름다운 결론.
우리 유성원 변호사님한테 오셨으면은 절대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이게 무슨 생돈을 날리는 짓이냐고 이게.
예.
그렇잖아요.
하여튼 뭐 그렇게 됐고, 두 번째는 뭐 제 생각은 이번 정권 내에서 이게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이 이거를 유리하게 이끌어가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사안 자체만 놓고 봐도 어려운데 정치적인 이슈도 있어서 어렵지 않을까.
그렇죠.
네, 오늘도 이렇게 한국 타이어와 한국 테크놀로지의 이제 상표권 관련된 내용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네. 네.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은 약사에게 특허 분쟁이라던가 상표 등록 이런 전문가는 우리 유성원 변리사님한테 오시면은 이런 일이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